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햇살이 우리 모두를 포근히 안아주는 계절의 여왕 새봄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루하루 새봄의 평온함과 행복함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이천이십삼 년 사월 부안군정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권익현 부안군수가 지난 사월 삼일 속도감 있는 사업 추진 방안 모색을 위한 남부안권 주요 추진 사업장 현장행정을 추진했습니다. 이번 현장행정은 모항전망대에서 운호 군유지, 민간 자연휴양림 조성계획 대상지 조망을 시작으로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조성사업 공모 예정지와 블루카본 조성을 위한 염생식물단지 조성사업 대상지 등을 둘러봤습니다. 부안군이 지난 사월 십이일 부안군민대상 심사위원회를 열고 효열, 산업, 공익, 문화, 애향 등 다섯 개 부문에 걸쳐 이천이십삼 년 부안군민대상 수상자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부안군민대상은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 국민의 명예를 높이고 부안군 발전에 기여한 군민과 향우를 발굴해 그 공적이 큰 사람에게 수여하는 상인데요. 부문별로는 효열 부문 이순주 씨, 산업 부문 이영식 씨, 공익 부문 김종률 씨, 문화 부문 홍성열 씨, 애향 부문 이정권 씨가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시상식은 오월 사일 열리는 제십 회 부안 마실축제 개막식에서 진행되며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메달이 수여됩니다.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은 부안군 대표 특산물 동진수미 감자가 지난 사월 십사일부터 온오프라인을 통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동진수미 감자는 동진강 주변의 미네랄이 풍부한 간척지에서 생산돼 소금을 따로 넣지 않아도 짭짤하며 포슬포슬한 맛을 자랑합니다. 구매하시는 방법은 부안군 로컬푸드 직매장, 텃밭할매와 행복장터 등에서 구매 가능하며 우체국 쇼핑몰과 네이버, 쿠팡, 전북 생생장터 등 온라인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부안군 로컬푸드 행복장터에서는 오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부안에서 생산되는 유기농 쌀 일 킬로그램 또는 장바구니를 증정하는 특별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부안군이 람사르 습지 배후 지역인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에 철새 서식지 복원사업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람사르 습지 배후 지역에 줄어드는 철새 유입 및 휴식 공간을 마련하는 사업으로 천적 방지시설, 산란 및 피난시설, 철새 서식을 위한 수심 확보, 철새 관찰시설 등이 들어섭니다. 부안군은 이번 사업을 통해 우수한 생태 환경으로 복원하고 지역의 생태 힐링과 생태 교육의 장소로 활용해 학습이 가능한 생태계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부안을 찾는 관광객에게 생태관광 자원과의 연계 및 새로운 볼거리를 선사할 계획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부안군 각 면들이 새봄 관광철을 맞아 지난 사월 일일 개화면 면승격 사십 주년 기념 제이십이 회 개화면민의 날을 시작으로 보안면, 백산면, 동진면, 변산면, 하서면, 진서면에서 다채로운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부안군 주산면민들의 힘으로 만든 최초의 주산면지 물, 땅, 사람의 주산 편찬 기념회가 지난 사월 십삼일 주산면 행정복지센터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주산면지는 역사 보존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이 년여간 집필진과 편찬추진위원, 주산면민의 노력으로 편찬됐습니다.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서해바다 줄포만 갯벌 블루카본 조성 업무협약식이 지난 사월 사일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블루카본은 탄소 흡수 속도가 육상 생태계보다 최대 오십 배 이상 빠르고 수천 년 동안 탄소를 저장할 수 있어 현재 지구온난화 대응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바다 단풍 군락지를 조성해 갯벌의 생태적 가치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한국 축구의 간판 스타이자 전북현대모터스 축구단 레전드인 최철순 선수가 부안군의 고향사랑 기부금 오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최철순 선수는 지난 사월 일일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홈경기에서 권익현 부안군수에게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했으며 백오십만 원 상당의 답례품도 당일 경기장을 찾은 팬들에게 경품으로 선물했습니다.
여유를 찾아 떠나는 부안 여행 마실 페스타. 가정의 달을 맞아 어린이와 함께하는 추억의 놀이터. 부안의 아름다운 밤하늘과 계양 할미를 주제로 펼쳐지는 야간 퍼레이드. 음악을 통해 엄마 아빠가 품었던 꿈과 열정을 되찾아주는 마마스 앤 파파스 뮤직 페스티벌까지. 더 늦기 전에 여러분의 목소리를 담아 뮤직 페스티벌 응모도 하고 오월 부안으로 마실 가요. 부안 여행 마실 페스타.
오는 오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부안읍 매창공원을 비롯한 부안군 전역에서 제십 회 부안 마실축제가 열립니다. 올해 축제는 칠산바다의 어부들을 어루만진 개항할미의 따뜻한 품처럼 곳곳마다 할머니의 정이 느껴지는 프로그램으로 알차게 채워졌는데요. 따뜻한 오월의 봄날, 아름다운 봄꽃이 가득한 부안으로 마실 떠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부안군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